옥상에 있다, 옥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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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에.
백팔십오. 기절.
나이스. 한 새끼 안 보이네. 아니, 둘 다 옥상이다.
아! 이 새끼도 없다.
킬, 킬!
나이스!
아이, 씨발, 그 조금 나오면 안 맞을 줄 알았나.
우리도 가야 되는데.
아, 그러네. 조금 걸어가면 되지 뭐. 사람 발견.
나 확인. 나 확인, 확인.
어, 바로, 어, 쏴, 쏴, 쏴!
어, 백십오. 나무에 가려.
아, 씨발. 나 착각 바로 나오긴 했는데 쫓아가자, 그냥. 아!
아, 쏘리.
아, 쟤네 맞는다. 넘어갔네, 언덕 뒤로. 따라,
에이가 씨발.
따라가서 변태짓을 하겠다. 저 친구랑 싸우는구나.
안 돼. 조심해. 그 좌우로 퍼져서 위험하다.
어, 진입에 성공했나 보는데, 저, 저 친구도? 대단한데?
그냥 버리자. 근데 자기장 존나 먼데. 나올 때 닦아도 되고.
아, 드링크 하나 먹고 먼저 뛸까, 그럼?
어, 아싸 일찍 가야지 뒤에 안 잡힌다. 뭐, 아예 못 쏘게. 저 병신같이 반대 방향으로 뛰었어.
아니, 차라리 우리 쪽으로 와서도 뒤졌어, 근데.
아유, 걔 난리 났네, 근데.
아, 가까운데? 보일 것 같은데? 아이, 씨발. 재밌다.
빨리 닦아야지 저, 저 새끼도 온다. 아, 확인. 모빌. 백삼십오. 아, 바로 앞에. 삼십, 삼십, 삼십.
오케이.
사격한다.
왼쪽에도 있네. 움직이면서 쏠게. 우리 자기장 때문에.
연막 내 거야.
아이고, 오른쪽에도 각인데, 씨발.
뭐 어떻게 들어가 봅시다.
바로 앞에 있네, 시장.
어, 봤다. 아, 우리 여기 일단 in이야, 하구만. 나이스 샷.
컷.
이제 들어오는, 들어오는 친구들.
삼백, 삼백, 삼백.
투, 투척이 없네, 씨발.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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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보이지? 엔더블유 방향 나무.
어, 자기장 밖에 뛰는 애 보이네. 들어왔네?
나 도핑. 나 백업 불가. 아, 씨발.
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나를 못 본 것 같아. 무리하지 맙시다, 이번에. 나이스.
컷.
새끼. 어그로에 당했구만. 어, 여기 연막 두 개 있어. 이걸로 우린 살아나갈 수 있다.
잠깐 도핑 좀. 약간 시간만, 조금만 여유 갖자.
그냥 코앞인데 저 앞에 트랙터, 트랙터를 이용해볼까? 저 앞에 트랙터?
잠깐만. 나 뒤 좀 경계 좀. 일단 트랙터까지 뛰는 거 있, 있다 하자. 뒤 잡힐 수 있겠다.
음, 집에 있지 뭐, 그럼. 일단 여기까지는 깨끗한 것 같은데? 아, 다시아 있네.
여섯 명 남았다.
왜 이렇게 긴장을 해?
빡세게 하고 있어.
원래 그렇게 해야 돼. 이게, 이게 맞는 팀워크야. 어, 사람 발견? 이백십? 저 집으로 진입했네.
뭐라?
음, 저기도 자기장 바뀌네, 뭐, 어차피. 늦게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오히려. 어차피 다 개활지라, 이제.
음, 늦게 들어가. 타고 연막 뿌리고 들어가야 돼. 나 저 새끼 시체장 잠깐 갔다 올게, 그럼.
음, 음.
아프려나? 아, 아프려나?
아프긴 할 걸. 오고 있는데, 지금?
아, 씨발. 존나 아파. 못 들어가.
설마 트랙터에 사람 있는 거 아니겠지?
다섯 명 남았네. 저기 세 명 다 있네. 그러면은. 확신, 확신이 들라 그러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잠깐만.
부스스다, 이거.
칠십오. 나 사람 발견. S방향. 집, 밀집. 나무, 네모난 거. S방향.
오케이. 난 부스스 쪽을 좀 보- 봐야겠군. 씨발. 네 명이네? 이 대 일 대 일이네.
너 부스스 좀 봐줘. 나
아니, 보고 있긴 한데, 자리가 부스스가 더 좋긴 해. 아, 이거 앉아있으면 보일 것 같고, 엎드려, 근데 엎드리면 샷각이 안 나오고, 씨발. 아, 나 쏜다, 이거.
내 쪽으로 붙어, 안 가면. 연막 까.
부스스 찾았다. 이 새끼 나한테 화염병 던지네? 건방지게. 나도 널 봤어, 근데 이 개새끼야. 킬! 부스스 킬!
조심해.
부스스 킬!
어, 앞에, 앞에. 연막에 있어, 저 새끼. 에스이 방향. 앞에 등선, 능선에. 달려온다, 달려온다.
안 보이는데, 씨.
아,
쏴! 담벼락. 담벼락에 붙었어.
저 새끼 나와줘.
Headshot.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존나 싸우지 마.
Headshot, hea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나, 아, 나오든가, 나, 안, 안 나오나?
말려 죽이지 뭐. 나 피 좀, 피 좀. 나와야 돼, 연막 가고. 아, 저 아직, 아직 담벼락이야. 아직 담벼락이야. 아직 담벼락이야. 뭐 또 던지는데?
연막, 연막.
아하!
나이스! 개꿀치킨.
개새끼.
아,
아!
야, 좋았어.